안 보셨다면 꼭 봐야 하고 봤다고 해도 다시 보고 싶은 그 장면, 소문난 60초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옛날 옛적부터 구전되어 내려오는 옛날 이야기를 모티브로 한 프로그램 두 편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새로 시작한 tvN 신서유기 시즌8에서는 멤버들이 흥부전 캐릭터로 변신해 이어 말하기 게임을 했는데요. 예상치 못한 답들이 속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내 최초로 남자 구미호가 등장해 화제인 tvN 드라마 구미호전에서는 인간의 탈을 쓰고 도심에서 활동 중인 구미호의 정체가 발각될 위기에 처했는데요. 그 화제의 장면 속으로 TV를 더 재밌게 티비픽.
다시 돌아온 레전드 예능 tvN 신서유기 시즌8. 여섯 요괴들의 신흥부전이 시작되니.
근데 흥부 아들이 겸상할 급이 되나?
왜 큰엄마?
가만히 있다 한 대 맞은 흥부?
큰엄마 왜 우리 아빠 때려요? 큰엄마!
내겐 조금 무서운 조카.
똑바로 시켜라. 아, 때리지 마요. 아, 큰엄마.
급기야 제압당하고.
아, 때리지 마요.
우리 아들 봤지?
신흥부전.
도와줄 수가 없어, 미안하오.
우리 아들 잘 먹었다고.
우리 아빠 때리지 마요.
안 때릴게.
아니 무슨 흥부전을 다 망쳤어.
아, 무슨 흥부 아들 이렇게 깡패예요.
흥부가 가난한 게 합의금 내주다가.
더 폭력적으로 변하기 전에 일단 뭐부터 좀 먹여야겠죠?
이 전을 먹으려면 종목은 이어 말하기.
이어 말하기.
우리 이거
이어 말하기가 뭐냐면요.
뭐뭐뭐뭐 코스
모스?
멤버 모두가 이어 말하기에 성공해야만 노릇노릇한 애호박전을 먹을 수 있습니다. 지글지글 익어가는 모습을 보니 군침이 도는데.
종목이라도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종목은 동화.
전래동화. 아, 너무 어렵다.
이솝 쪽으로 아니고 이솝 섞여 있어요?
섞여 있습니다. 네네.
대신 외국 거도 되잖아요.
외국 거가 이솝우화가 외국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 얘기를 되짚은 거예요. 혹시 모르시는 시청자분들 계실까 봐.
동생아 가만히 있어라.
상식이 조금 부족한 흥부.
원가 변경 때 열이 받아가지고. 사피엔스 진짜 하나 알았어요. 호모데우스.
알겠습니다.
이제야 제대로 알게 된 동화 제목 잭과 콩나물 팍팍 묻혔냐.
왜 웃니 너희들끼리?
내가 얘한테 잠깐 해보려고 잭과 했더니 콩나물.
부전자전 아들도 모르는 눈치인데.
잭과 초콜릿 아니 초콜릿?
콩나무.
콩나무.
와.
와, 초콜릿이랑.
치워주세요.
제가 콩나무.
초콜릿 아이가.
초콜릿은 뭐예요?
초콜릿 공장.
콩나무를 심어서.
찰리와 초콜릿 공장.
그건 찰리. 내가 그래도 야, 그 정도 아는 거 대단하지 않냐?
뭐야?
잭과 콩나물 공장. 아, 저 초콜릿 공장.
콩나물 공장.
잭이 콩.
지금부터 소문난 60초가 시작됩니다.
못해.
가겠습니다. 이수근 씨부터. 공지, 선녀와
팥지,
나무꾼, 홍련,
장화, 견우, 금도끼,
직령,
은도끼,
바보 온달과.
이거 맞아.
모두를 빵 터지게 만든 강호동의 답은 무엇이었을까요? 지금 BTV에서 확인하세요.
맞아.
성냥팔이,
소련.
국내 최초 남자 구미호의 등장, TVN 구미호뎐. 성대한 결혼식이 열리는 날, 조각 같은 외모의 한 남자가 나타나는데요. 결혼 사진을 보고 환하게 웃는 걸 보니 신랑 신부와 꽤 친한 사이인가 봅니다. 그러나 신부는 그를 보자마자 냅다 도망치는데,
네가 지금 숨는다고 숨어질 비주얼이냐?
이 남자가 남의 결혼식에 와서 깽판 아닌 깽판을 치는 이유는 말이죠. 신부가 요괴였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임무를 부여받고 인간 세상에 정착해 현세를 어지럽히는 요괴들을 처단하고 있는 구미호 이연. 여우야 여우야 뭐하니? 라고 묻는다면 요망한 요괴들 잡으러 다니느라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고 대답할 프로페셔널한 구미호. 오늘도 미션 완수. 그렇게 인간의 탈을 썼던 요괴는 한 줌의 재가 되어 사라지고, 한편 사라진 신부 때문에 난리가 난 사람들. 그 모습을 탐사보도 프로그램 PD인 지아가 목격하게 되는데요.
신부 도망갔대요.
남자 있었대?
예, 그 남자가 이 여자 내 여자입니다. 그러자 신부가 기다렸다는 듯이 딱 손을 잡고 난 진짜 사랑을 찾아가겠어요. 목격자들 진술 다 똑같아요.
저항하는 적 있어.
핏자국이네?
몸싸움이 있었던 거야.
아니, 그런 얘기는 전혀 없었는데.
목격자 진술이랑 사건 현장이 묘하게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
아니, 집단 최면이라도 걸린 거야, 뭐야.
그 세기의 로맨스 주인공 얼굴 좀 봐야겠다.
네, 영상 수배해 올게요. 제일 잘 나온 각도만 추려왔는데 이게 들어올 때, 이게 나갈 때예요.
야, 나 우산에 얼굴이 그냥 딱 완벽하게 그려졌네. 씨.
근데 들어올 땐 그렇다 치고 나가는 그림이 왜 혼자야?
없어요.
뭐?
그 영상을 다 뒤졌는데 그 신부가 식장을 나간 기록이 없어요.
미스터리한 흔적만 남긴 채 사라진 의문의 남자. 도통 어찌된 영문인지 알 수가 없어 지아는 머릿속이 복잡한데요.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어? 할아버지, 저 이 버스 타야 돼요.
아유, 기사 양반 적당히 하고 갑시다.
안 탈 거요?
아, 탈 거예요. 잠시만요.
가지마 이년아! 가지마 이년아!
그 순간 지아는 깜짝 놀라고 맙니다. 바로 CCTV 속의 그 남자가 버스에 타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놈이다. 잠시만요!
눈앞에서 버스도 남자도 놓쳐버리고 지아가 놓친 버스는 이름부터 묘한 여우고개를 지나더니 터널에 들어서자마자 하나 둘 불이 꺼지고 수상한 기운이 감도는데 급기야 방향을 잃고 그대로 돌진! 그리고 현장을 찾아온 지아. 자신이 탈 뻔한 버스였기에 갑자기 사고가 났다는 사실이 더 찜찜한데
사진 찍지 마시라니까! 야, 남지야! 야, 너 여기 왜 있냐? 사망자 5에 생존자 하나입니다. 아, 그래?
한 명이 모자라.
뭐?
7명이었어, 이 버스에 탔던 사람들.
너 확실해?
그 사람만 없어. 시체도 아무것도.
사고 생존자가 있는 병원을 찾아온 지아는 드디어 그 남자를 마주하게 됩니다.
어제 버스 사고로 입원한 여고생을 하나 찾고 있는데.
같이 오신 건가요?
에?
집요한 지아의 레이더망에 딱 걸려버린 구미호. 지금부터 소문난 60초가 시작됩니다.
방송국 PD가 나를 왜요?
우연인지 인연인지 제가 그쪽을 3번이나 뵙습니다. 처음엔 신부가 갑자기 사라진 결혼식장이었고, 두 번째는 1002번 버스, 세 번째는 사고 피해자를 찾아온 이 병원이요.
인연이라고 해도 죠. 근데 유감스럽게도 난 애인 있어요. 게다가 보기와 다르게 순정파고.
당신이 죽였어요?
무서운 줄도 모르고 구미호를 도발하는 지아.
아님 죽이러 왔나?
속이 부글부글 끓는데
방금.
지아의 돌직구 질문에 대한 구미호의 답은 무엇이었을까요? 지금 BTV에서 확인하세요.